안녕하십니까. 베짱이 투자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삼성전자 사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일일까지 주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월봉 그래프부터 화-, 확인해 보겠습니다. 월봉 그래프는 양봉으로 끝냈습니다. 여기서 한번 보시면 양봉으로 됐는데 여기와 여기 꼬리들 보면은 딱 중간입니다. 지금 들어가기도 그렇고 또 팔기도 그렇고 오월 한 달을 지켜보면서 조심스럽게 투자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주봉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봉 보시면 여기 보면 삼월, 사월 초중반에 음봉으로 있다가 이제 양봉으로 약간 올라가는 그런 추세선에 있습니다. 일봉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봉 보면 추세선을 이렇게 그려봤을 때 약간 하방과 상방이 봤을 때 하방으로 경직하려는 그런 게 지금 보이지만은 약간 하방으로 내려가려는 모습도 보입니다. 지금 위로 올라간다 내려간다 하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한번 시봉을 통해서 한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시봉 보시면 올라가지 못하고 여기서 옆으로 이렇게 기는 모습, 계속 박스권 안에서 계속 기고 있습니다. 오만 뭐 오백 원, 천 원 뭐 이 정도 왔다가 또 내려갔다가 하는 그런 모습이겠죠. 사만 구천삼백 원까지. 근데 삼성전자는 특히 공매도가 많이 나오는데 그 금액이 사만 구천삼백 원입니다. 주로 그때 공매도가 많이 나옵니다. 그것을 알고 계시고 분봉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분봉을 보시면 뭐 여기 보면 뭐 오만 이백 원, 뭐 오만, 오만 백 원 이렇게 쭉쭉 있는데 결국은 사만 팔, 사만 구천팔백오십 원 왔다가 오만 원으로 종가가 종료되었습니다. 삼성전자 이천이십 년 일 사분기 재무제표를 분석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매출이 오십오조 삼천이백오십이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오 점 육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은, 영업이익은 육조 사천사백칠십삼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사삼 포인트 증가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매우 선방한 것이었습니다.
삼성전자 주간 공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의 연구개발비 투자입니다. 이십 년 일, 사분기 오조 삼천육백억 매출액의 구 점 육팔 퍼센트입니다. 삼성전자 매매 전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 전술에 앞서 삼성전자 주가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주가 추이는 최고가 오만 오백 원, 최저가 사만 구천백 원, 변동폭 천사백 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종가는 오만 원의 종가로서 종료되었습니다. 매수 전략을 세우겠습니다. 매수 전략은 삼성전자 매수 전략은 사만 구천오백 원서부터 사만 팔천오백 원 사이에 오면 매수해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매도 전략은 오만 이천오백 원서부터 오만 천오백 원 정도 오면 매도해 매도하시는 걸로 하시겠습니다. 삼성전자 베짱이 투자심리지수는 이 단계로 유지하겠습니다. 이는 투자금의 십삼 퍼센트입니다. 삼성전자 주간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개미투자자가 베짱이가 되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